아, 멋있긴 한데 저길 또 언제 올라갔다가 내려가지? 아, 오르막길 끝인 줄 알았는데 또 오르막길 있네. 졸라 힘들어요. 아, 힘들다. 왜 유튜버들이 노가이드 노포터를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와, 제주도에서는 보는 게 여기도 있네. 올라가는 길에 잠깐 쉬려고 뒤를 봤거든요. 와, 진짜 멋있다. 와, 할아버지 잘 올라오신다. 현타 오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입니다. 현재 시간이 오전 5시 반 정도 됐고요. 오늘은 5시 반에 기상을 해가지고 6시 아침을 먹고 6시 반에 바로 지누단다로 내려가는 일정입니다. 일단 몸 상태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계속 기침 나오고 그리고 노란색 콧물이 나오더라고요. 약간 감기 비슷한 게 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한번 천천히 포카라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당에 고프로 배터리 충전하러 왔고요. 좀 이따 물도 받아야 됩니다. 지금 약간 목이 아파가지고 워머를 꼈어요. 네, 참고로 말씀드리면 와이파이가 300루피 그리고 찰저가 200루피 정도 합니다. 한국 돈으로 하면 각각 한 3,000원 그리고 2,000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어디를 가나 고도에 상관없이 가격은 비슷한 것 같아요.
Ginger lemon tea.
맛있어요?
너무 너무 너무
추가로 타야 되는 맛이에요?
아, 그게 아니라 너무 연해가지고.
목 안 아프세요?
아니요? 온몸이 다 아파요.
몸이 다 아파.
온몸이
식빵, 케첩, 에그.
여기 먹어. 난 먹어. 그래도 일단 우리나라
그냥 진짜 그냥.
아, 멋있긴 한데 저길 또 언제 올라갔다가 내려가지? 아,
아, 나 저녁 이쁘다.
이쁜데요. 저희가 올라갈 거 생각하면 안 이뻐요.
안 이뻐.
<laughs> 현재 시간 오전 7시고요. 지누단다로 출발합니다. 아이고, 저기를 내려왔는데요. 여기를 다시 올라가야 돼요.
For me.
아, 오케이.
Yeah. 1, 2, 3. Thank you very much.
지금 포터분들 따돌리고 먼저 왔거든요. 이유는 영상 찍을 틈을 안 줘가지고. 아, 힘들다. 왜 유튜버들이 노가이드 노포터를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첫째 날 뒤에 보이는 마차푸차레를 찍었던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포터분들을 따돌린 이유는 영상 촬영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등산하면서 uphill은 굉장히 빨리 올라가거든요. 근데 내려갈 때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천천히 내려가요. 근데 포터분들은 저랑 반대로 가더라고요. 좀 내려가면서 자연도 찍고 풍경도 찍고 하고 싶은데 그럴 틈을 안 줘가지고 먼저 왔습니다. 계속된 오르막길 미쳐버리겠다. 와, 난 제주도에서는 보는 게 여기도 있네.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올라가는 길에 잠깐 쉬려고 뒤에를 봤거든요. 와, 진짜 멋있다. 왜 가까이서 본 거보다 멀리서 본 게 더 이쁘지? 와, 할아버지 잘 올라오신다. 현타 오네. 아? 쏘리? 아, 오케이. 아. Up, 오케이. 올라가라네요. 소가 올라가야 된대요. 뛰겠습니다. 첫째 날에도 봤지만 여기 롯지 view가 너무 좋지 않아요? 근데 저는 저기까지 올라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thank you. 마차푸차레가 보이네요. 저기 저희 포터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Thank you. 지금 포터분이 알려주셨는데 저희가 checkpoint예요. 써있죠? Tourist checkpoint라고, post라고. 여기서 제 얼굴을 확인하고 포터가 가지고 있는 permit을 인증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제가 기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잠시 view를 감상하시죠. 기다리는 지 한 10분쯤 됐고요. 저기 포터와 저희 동행분들 보입니다. 안 기다려도 된다고 합니다. 와, 낚였네. <laughs> 아, 그럼 저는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외국인들 엄청 많네. 단체로 수학여행 왔나 보다. 아하. 바나나 먹으려고 왔는데 오늘 휴일이래요. <laughs> 축제여가지고 바나나도 쉬는 날이 있다네요. 250루피, 2,500원 하나 샀습니다. 아, 힘들다. 이게 무슨 맛이지? 오렌지가 더 맛있어요. 아. <laughs> 그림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파인애플 맛도 나고 귤 맛도 나고 바나나 맛도 나요.
아, 다 섞여 있어. 짬뽕이야?
네, 완전 짬뽕. 근데 구분이 안 가는 게 상한 건지 <laughs> 제대로 된 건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약간 젤 형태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올라온 거지.
저희 지누단다네.
어, 맞아, 맞아.
저기. 와, 보인다. 이제 끝이 보인다.
저기서 딱 봤고 저기가 촘롱이야. 그리고 저기가 신우야.
맞아. 보인다.
버스 오네, 버스.
저거 버스네. 천천히 오네.
아, 여긴 난 버스가 오는 게 너무 신기해.
그니까요. 방금 보여드린 그곳이 지누단다인데요. 저희가 이제 가서 오늘 지프를 타고 포카라로 이동할 곳이죠. 마지막 종착지인데 거기까지 가는 길은 전부 내리막길이라고 합니다. 천천히, 산은 내려갈 때가 제일 중요하죠. 천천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리막길 경사가 장난 아니다. 저 사람은 어떻게 뛰어가지? 내려오다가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잠깐 멈췄는데요. 자, 마차푸차레랑 안나푸르나가 보입니다. 하, 진짜 너무 멋있다. 어느새 포터분들에게 둘러싸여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와, 드디어 다 왔습니다. 현재 시간 몇 시냐? 9시 50분 정도 됐고요. 7시쯤에 출발했으니까 3시간 정도 걸렸네요. 신우아에서 지누단다까지. 이번에 다리 개쩐다. 건너가 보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ABC는 협곡을 끼고 계속 그 골짜기를 올라가요. 그래서 올라가는 동안은 view가 별로 없습니다. ABC에 도착을 해서야 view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올라가는 동안 굉장히 힘들고 지루해요. 그래서 마르디 히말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는 동안 능선을 끼고 올라간다 그러니까 view가 엄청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ABC를 가본 입장에서, 그리고 마르디 히말은 안 가봤지만 숙소에서 만났던 마르디 히말을 갔다 온 사람들의 사진을 보면 아무래도 ABC보다는 마르디 히말이 히말라야를 처음 가는 사람들에게는 더 좋은 경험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튼 정리하면 생각보다 ABC는 힘들기만 하지 풍경이 엄청 좋다거나 그러진 않다. 그냥 많은 사람들이 간다는 상징성 때문에 가는 것도 그런 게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 휴가 때는 마르디 히말을 도전해볼 예정입니다. 와, 이렇게 걸어왔는데, 이 정도 걸어왔는데 아직도 이렇게 남았다고? 와우. 그럼 저는 이제 지프를 타고 숙소로 이동을 해서 짐을 풀고 삼겹살을 먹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아, 네팔에도 있는 기아 자동차. 아, 지금 기름 넣으려고 오토바이들이 엄청 줄 서 있어요. 값이 얼마냐면 우리나라 돈으로 1640원 정도 합니다. 와, 미쳤다. 아, 바이바이. 6피스에 180원이요? 180원이요?
110원, 110원, 1100원.
110원이요? 아, 하나에 50루피였던 바나나가, 와, 여기서는 110원에 6개라니. 결국 바로 앞에 있는 걸로. 원래 가려고 했던 산촌 다단지가 문을 닫았습니다. 삼겹살 날라갔군.
여기가 아니지.
치킨버거.
옥설해 보이는데?
햄버거를 먹고 숙소에 돌아왔고요. 좀 이따 저녁에 몇 시지? 7시에 그 윈드풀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삼겹살이 가능하다 그래가지고 같이 내려왔던 일행분들과 함께 삼겹살을 먹기로 했습니다. 거기 위에서 아무래도 고기를 못 먹었다 보니까 아까 햄버거를 먹었더니 와, 진짜 약간 뭐랄까 콜라를 처음 먹는 느낌? 그 정도로 자극적이었어요. 약간 짜파게티 이후에 새로운 자극이었다. 침낭이랑 모자랑 썼던 것들은 세탁을 해가지고 줘야 된다고 해요. 지금 여기 포카라 윈드풀에서 한 5분 정도 살짝 걸어가면 유리코라는 게스트하우스가 있대요. 거기다가 세탁을 맡기면 된다고 합니다. 근데 날씨 미쳤다. 날씨가 너무 좋은데? 진짜 다음 주면 출근해야 된다니 믿기지가 않네. <laughs> 모자는 그냥 해주겠다고 하고요. 침낭만 따로 돈을 받더라고요. 침낭만 하는 거는 250루피, 우리나라 돈으로 2,500원이라고 합니다. 내일 점심에 찾으러 오라고 하니까 그거 찾고 택시 타고 포카라 공항으로 가가지고 카트만두로 돌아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기를 먹고 이제 이야기를 하다가 저기 보이는 친구분들과 함께 여기 앞에 있는 호수를 산책을 나왔습니다. 영상을 찍으려고 좀 뒤에서 가고 있고요. 아니네. 뭐하지?
अब त बन्द हुन्छ कि अब त बिस्तारै बिस्तारै सब बन्द हुन्छ।
여러분 여기도 도박이 있어요. 약간 우리나라 길거리에서 야바이 같은 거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의 도박인 것 같거든요. 한번 해보고 싶네. 미국 아저씨 같은데 너무 신나셨는데? 여러분 뭔가 암흑의 거리로 가는 것 같아가지고 다시 돌아왔거든요. 아, 저런데 너무 혼자 가는 거는 너무 무서워. 제가 쫄보여가지고 저런데 함부로 혼자 안 갑니다. 다시 밝은 곳으로 가야 돼요. 사람은 밝은 곳으로 다니라 그랬어. 근데 뭔가 다들 보면요, 다 한껏 치장하고 왔어. 확실히 축제 기간이긴 한가 봐요. 다 치장하고 와가지고 3, 4, 5 모여서 막 식당도 들어가고 요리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와, 진짜 겁나 빠르게 돌아간다. 오늘 네팔 축제라고 하는데 과연 무슨 축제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잠깐 짧게 설명을 드리면, 네팔이 뭐 축제의 나라라고 하잖아요. 제가 알기로 축제가 엄청 많거든요. 그게 너무 다양해가지고 저도 지금 정확하지 않은데, 아까 그냥 들은 바에 의하면 그 누나가 남동생에게 뭐 용돈과 그리고 그 티카라 그래가지고 머리 이마에 붙이는 거 있거든요. 그걸 붙여줘가지고 앞으로의 인생이 좀 평탄하게 가기를 소망하는 그런 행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는 발등에 키스도 한다 그랬나? 아무튼 저는 그렇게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애들한테 엄청 중요한 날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그런 거 없잖아요. 어린이날이면 어린이날이지 오누이의 날? 이런 거 없잖아요. 뭔가 문화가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네, 떠들다 보니까 어느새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숙소에 들어가가지고 쉴 거고요. 다음 영상은 카트만두 여행기입니다. 왜냐면 한국에 돌아가기 전에 카트만두에서 하룻밤 자려고요. 원숭이 사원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볼 게 많대요. 그거를 보려고 카트만두에서 하루 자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비행기를 타고 카트만두에 가서 밥을 먹는 영상을 올릴 예정이고요. 오늘은 힘드니까 이만 영상을 끄도록 하겠습니다.